박 원장님, 그냥 이젠 안 됩니다. 욕망도 반응도 전부 사라졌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남성 환자들만 진료해 오면서 수많은 분들이 저에게 털어놓은 고백들입니다. 육십 대가 넘어가면 남자들에게 나타나는 가장 민감한 변화는 따로 있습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조용히 무너져가는 그것. 바로 성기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칠 세 한의사 박지연 원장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걸 단순한 노화라고 여기며 체념하십니다. 하지만 한의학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성기능 저하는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신장의 기운이 고갈되고 정이 메말라 가고 있다는 신체 내부의 구조적 경고입니다. 신장은 남성의 생식기능을 비롯해 뇌, 골수, 골관절, 청력, 정서까지 관장하는 가장 핵심 장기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이 신장의 기능을 지키는 정기가 급속도로 소모됩니다. 이 정기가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발기력, 사정력, 성욕은 물론 활력과 자신감까지 무너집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음식 몇 가지를 소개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남자의 무너진 중심을 어떻게 되살릴 것인가, 그 해답을 드리기 위한 한의학적인 접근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아직 늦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시작하기 전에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공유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남성의 성기능이 무너진다는 건 단순히 성적인 문제가 아니라 몸 안에 정기가 말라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정기는 한의학에서 신정이라 부르며 남성의 생식력은 물론 뇌의 명료함, 면역력, 심지어는 장수화도 깊이 연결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라버린 정기를 되살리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해답은 한 줌의 붉은 열매, 구기자에 있습니다. 구기자는 이천 년 전부터 한의학에서 보정의 대표적인 약재로 쓰여왔습니다. 한방고전 동의보감에서는 구기자를 신장을 보하고 음기를 채우며 정을 생성하는 명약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오래된 약재라는 이유만으로 이걸 믿으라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구기자의 효능을 명확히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기자에는 베타인, 루틴, 제아잔틴, 리놀렌산 등 정자 형성과 혈류 개선에 핵심적으로 작용하는 성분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고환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항산화 작용은 나이가 들어도 활력을 유지할 수 있는 생리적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구기자를 팔 주 이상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의 경우 정자의 운동성과 정액량이 늘었고 전립선 기능도 개선되었다는 연구들이 다수 발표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부작용 없이 몸속에서 자연스럽게 정력의 흐름을 되살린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구기자를 단순히 차로만 마시는데 그건 효능의 삼십 퍼센트밖에 쓰지 못하는 방식입니다. 구기자의 핵심 성분은 지방에 잘 녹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섭취법은 기름기 있는 음식과 함께 먹거나 달여서 진하게 농축시켜 복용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구기자 십 그램을 밤에 약한 불로 한 시간 이상 우려낸 농축차를 추천합니다. 몸이 따뜻해지는 저녁 시간에 마시면 밤사이 신장의 혈류가 개선되고 다음날 아침 확연한 차이를 느끼게 됩니다. 많은 환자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박 원장님, 그냥 몸이 가벼운 게 아니라 오랜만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성기능이 돌아왔다는 건 단순히 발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남자가 가진 중심의 힘이 되살아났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출발점이 바로 이 작은 붉은 열매 구기자입니다. 정기가 채워지면 다음은 그것을 단단히 붙잡아줄 힘이 필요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발기는 되지만 오래 유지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관계 도중에 맥없이 가라앉는다고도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체력의 문제가 아니라 한의학에서는 신기가 흘러나가고 있다는 경고로 해석합니다. 그 흐름을 붙들어 세우는 것이 바로 복분자입니다. 복분자는 흔히 야생 블랙베리로 알려져 있지만 한의학에서는 이 열매를 양기를 단단히 잠가주는 약으로 취급합니다. 이름부터가 재미있습니다. 복분자는 요강을 뒤엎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즉, 이 열매를 먹으면 소변이 너무 강하게 나와서 요강이 엎어진다고 할 만큼 하초의 기능이 강력하게 회복된다는 의미입니다. 동의보감과 본초 강목에는 복분자를 신장을 보하고 정을 고하며 사정을 조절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정자가 흘러나가는 것을 막고 정기 손실을 줄이며 성적 지속력을 높이는 작용을 한다는 뜻입니다. 현대의학적으로도 복분자의 효능은 매우 주목받고 있습니다. 복분자에는 엘라지타닌, 안토시아닌, 칼륨, 비타민 E, 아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성과 유지 그리고 전립선 보호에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복분자는 전립선 비대증과 고환 기능 저하에 대한 보호작용으로 여러 연구 결과에서 확인되고 있으며 사정조절 능력 또한 높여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의원에 내원한 육십삼 세 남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몇 년째 조루와 무기력으로 고생하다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분께 저는 복분자 원액과 구기자 달임액을 일정한 비율로 병행하도록 지도했고 삼 주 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 원장님, 예전에는 시작도 하기 전에 끝났는데 요즘은 제가 먼저 끝내고 싶어질 정도입니다. 복분자는 단순한 성기능 보강제가 아닙니다. 쏟아지던 물을 다시 잡아두는 그릇이자 흘러내리는 자신감을 단단히 붙잡아주는 닭 같은 역할을 합니다. 복분자는 생으로 먹기보다는 진하게 달인 복분자즙을 아침 공복에 섭취하거나 저녁 식사 후 따뜻하게 데운 복분자차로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특히 구기자와 함께 복용하면 신정과 신기를 동시에 보충하는 쌍방향 루틴이 됩니다. 이처럼 복분자는 이미 사라졌다고 믿었던 남성의 자존감을 다시 뿌리부터 붙잡아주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조합은 한의사로서 제가 가장 자주 추천하고 환자들이 진짜 체감이 온다며 다시 찾아오는 조합입니다. 바로 호두와 검은깨입니다. 호두는 단순한 견과류가 아닙니다. 한의학에서는 호두를 보신과 보내를 동시에 책임지는 신장의 핵심 약재로 취급합니다. 동의보감에서도 호두는 신장을 따뜻하게 하고 정수를 생성하며 골수를 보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신정과 골수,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보강함으로써 남성의 발기력과 뇌의 활력을 함께 회복시키는 식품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성기능이 뇌의 반응 속도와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감각은 있는데 반응이 늦고 욕망은 남아있는데 몸이 따르지 않는 이유는 정기의 공급이 뇌와 말초신경까지 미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지는 것이 바로 검은깨입니다. 검은깨는 한의학에서 신수를 보충하고 노화를 막으며 정액생성을 도와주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본초 강목에 따르면 검은깨는 머리를 검게 하고 정수를 채우며 신을 강하게 만든다고 나와 있습니다.
현대 영양학적으로도 호두에는 아르기닌, 오메가삼, 비타민 E, 검은깨에는 리그난, 철분, 아연, 셀레늄이 풍부하여 남성 호르몬의 생성과 혈관 탄력 그리고 사정력과 지속력 향상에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조합하느냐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식은 아침 식사 전 공복에 호두 세 알과 볶은 검은깨 한 숟가락을 꿀에 버무려 섭취하는 것입니다. 꿀은 위장을 보호하고 에너지를 끌어올려 호두와 검은깨의 효능을 몸 전체로 퍼지게 만드는 전도체 역할을 합니다. 이 조합은 단순히 힘이 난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합니다. 남자의 근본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자양 루틴이며 무너진 중심에 다시 불을 붙이는 불씨입니다. 이렇게 구기자, 복분자, 그리고 호두와 검은깨가 함께 만나면 전기를 채우고 흘러내리지 않게 붙들고 온몸의 에너지를 돌리는 삼 단 구조가 완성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재도 타이밍이 어긋나면 효과는 반감되고 맙니다. 특히 성기능과 관련된 식재료는 몸의 에너지 흐름과 장부의 작용 주기를 정확히 맞춰야 효과가 폭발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를 기상활동, 수면, 이세 흐름에 맞춰 분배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아침 루틴입니다. 아침은 신장의 기운이 가장 약한 시간이자 하루의 전기를 싸는 시간입니다. 이때는 호두와 검은깨 그리고 꿀 한 숟가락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공복에 호두 세 알, 검은깨 한 스푼, 천연꿀을 섞어 먹으면 신장이 즉시 따뜻해지고 기운이 아래로 스며들며 뇌까지 맑아집니다. 이 조합은 몸의 시동 버튼을 켜주는 자양강장 폭탄입니다. 다음은 점심 전후 활동 루틴입니다. 바로 복분자차 혹은 진액을 두 시간대에 넣어야 합니다. 점심은 간과 심장의 기능이 강해지는 시기이며 이때 복분자를 섭취하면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하고 정액의 품질과 지속력을 개선하는 작용이 극대화됩니다. 특히 외부 활동이 많은 남성이라면 복분자의 항산화 성분이 피로 회복과 발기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복분자는 흐르려는 전기를 잡아두는 고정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밤 루틴입니다. 저녁 아홉 시 이후 구기자를 진하게 달인 차를 한 컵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시간은 심장의 기운이 다시 활성화되고 뇌와 성기가 회복 모드에 들어가는 골든타임입니다.
구기자 농축차는 심장의 정수를 끌어올려 밤새 세포가 재생되고 아침에 단단히 깨어날 수 있는 체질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하루 한 번 먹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세 가지를 하루 내내 순환하듯 이어붙이는 것입니다. 마치 몸 안에서 정력의 흐름을 이어주는 다리처럼 아침, 점심, 밤에 걸쳐 각각의 작용이 정교하게 연결되었을 때 단순한 체감이 아니라 명확한 변화로 이어집니다. 저는 이 루틴을 전기의 시계 태엽을 다시 감는 방식이라 설명합니다. 나이 들어도 괜찮습니다. 문제는 감긴 태엽을 멈춘 채 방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하루 루틴, 작심 삼 일이 아니라 단 삼 일만 해보셔도 달라집니다. 몸이 깨어나는 느낌, 아침에 거기가 달라진 감각, 그걸 가장 먼저 알아채는 사람은 바로 당신의 파트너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루틴은 그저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수많은 남성들이 이 간단한 세 가지 조합만으로 완전히 다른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먼저 경기도 안양에 거주하는 육십팔 세 김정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몇 년째 발기부전과 소변 문제 그리고 자신감 저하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비아그라를 복용하자니 부작용이 걱정됐고 자연요법은 너무 뻔하고 느릴 것 같다고 생각하셨던 분입니다. 하지만 진료 후 저는 단 한 가지 구기자 농축차 복분자 원액 호두와 검은깨 조합을 매일 같은 시간에 루틴으로 돌리도록 처방했습니다. 삼 일 뒤 김 씨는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박 원장님, 아침에 깼는데 오랜만에 그게 서 있었습니다. 그게 자고 있는 저보다 먼저 일어나 있더라고요. 그 뒤로 삼 주가 지난 지금 이분은 아내와 일 년 만에 자연스러운 관계를 회복하셨고 표정도 걸음걸이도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서울 은평구에 사는 육십사 세 장윤식 씨입니다. 이분은 사정량 감소와 조루 그리고 전립선 관련 불편감으로 내원하셨습니다. 특히 관계가 시작되기도 전에 끝나버리는 자신이 너무 싫다며 제발 뇌가 아닌 몸으로 반응하고 싶다는 말을 남기셨습니다. 저는 장 씨에게 구기자와 복분자 그리고 호두와 검은깨 루틴을 아침, 점심, 밤에 정확히 나눠 적용하게 했고 동시에 하체를 따뜻하게 유지하고 음식을 천천히 씹는 습관까지 함께 지도했습니다. 이 주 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엔 아내 얼굴도 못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먼저 손을 잡고 제가 말을 걸게 됩니다. 관계가 회복되니 부부가 다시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성기능은 단지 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활력이고 존재의 중심입니다. 그 회복은 거창한 약이 아닌 정확한 루틴과 믿을 수 있는 식재료에 누적된 힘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구기자, 복분자, 호두와 검은깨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순한 보양식이 아닙니다. 당신 몸속에 꺼져가는 전기의 불씨를 다시 붙여주는 생명의 조합입니다. 하루아침에 기적처럼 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정확한 타이밍에 정성을 담아 이 루틴을 지켜보면 당신의 아침은 달라지고 밤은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누구보다도 당신 자신이 가장 먼저 느끼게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병원 진료실 앞에서 망설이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누워있는 자신을 자책하지 않아도 됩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보정, 고정, 자양의 세 가지 원리를 따라가면 육십 대 이후에도 당당한 남성의 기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루에 단 삼 분을 투자해서 구기자는 밤에, 복분자는 낮에, 호두와 검은깨는 아침에 드시는 루틴을 실천해 보세요. 이 단순한 실천 하나가 당신을 예전의 나가 아닌 이제야 완성된 진짜 나로 되돌려 놓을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당신은 이미 변화를 준비하고 있는 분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회복은 이 영상으로 시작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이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의 루틴을 전할 수 있는 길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의사 박지연이었고 별빛 노후에서 전해드렸습니다.